어, 한 명 왔다. 오케이.
오, 한 명 왔다, 한 명 왔다.
형독 마싸밈. <laughs> 강퇴 새끼야.
오, 왔다, 왔다.
야야.
백삼십일 명 올려면
야, 우리 동기야, 동기. 우리 빡게임을 해야 돼.
뭔 맵 할까? 공중다리?
아, 이게 좋지.
유격 훈련할 때 이런 거 한다, 이런 걸 한다는데.
그치, 그치, 그치. 아, 좋지, 좋지. 나 이거 진짜 잘하거든?
자, 가자. 괜찮아. 어, 괜찮아.
어, 어, 어. 맞아. 어, 야야!
어, 아, 괜찮아, 괜찮아. 이거 올라가.
어, 괜찮아.
충분히 올라가.
어.
나만 믿으라고.
다 밀어버려야겠구만, 그냥.
어, 못 갈 것 같아. 아니네, 이거 갈 수 있겠다. 이랩 다 잡겠네.
자, 카트라이더 특전사가 뭔지 보여줄게. 응, 들어가.
자, 갑시다.
뒤에 사람 좀 보내줄까?
아니야, 이거, 이거. 아니, 보낼 수 있으면 보내주면 좋고.
그냥. 오케이, 지금 많이, 어, 뭐라고 해야 스턴, 스턴이랄까?
씨식이 많이 걸어놨어?
어, 많이 걸었어.
어, 알았어, 알았어.
많이, 많이 걸었어. 진짜 많이 걸었어.
자, 이거 앞에서 쳐야 돼, 앞에서 쳐야 돼요. 앞에서 쳐줘야 돼, 이거. 어, 못 갈 것 같은데, 이거.
나 진짜, 진짜 많이 하고 있거든?
어, 미안해, 못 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올 수 있어.
내가 너무 혼자 삽을 많이 풀고 있는데, 너무.
어, 또, 또 한 명 갔다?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어, 한 명 또 삽았고요.
괜찮아, 괜찮아. 어, 어, 어. 잡아, 이거 동굴 들어가서 잡아.
아, 오케이, 오케이. 이제 여기서 채워진다, 팀부.
아, 잡았어, 잡았어. 아, 아, 잡았어, 잡았어, 이거. 어, 안 피해. 잘 가고.
우후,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나이스.
나이스, 동기야. 이게 바로 팀플레이란다.
어, 역시, 역시, 동기는 다르구만.
그렇지. 아, 좋았어. 나이스.
짬이 다르구만.
하, 아직 훈련소도 안 가봤는데. <laughs> 우리 한 판만 더 이기고 저 친구들 내보내자. 우리의 수준이랑 너무 다르다.
어, 우리가 이기면 돼. 자, 잡으러 갑시다.
비켜, 비켜!
자, 형님들 나오세요. 아니, 나, 나도 아직 군대 이십구 일 남았어.
어.
왜 벌써부터 잘 가래?
그래, 그 적당히 얘들아!
적당히 해. 아직 이십구 일 남았어.
아, 숨, 아, 숨 좀 쉬게 해줘!
뭐라고? 자, 그 이 대 일이에요.
어, 오케이.
하나만 잡시다. 자, 하나만 더, 하나만 더.
나 이거 보낼게.
네.
동호존에서.
자, 우리 동호 형님의 가오가 있기를.
어, 어, 저걸 어떻게 갔노?
어, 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오, 나이스, 나이스. 어, hi.
나이스.
어, 나이스.
이겼어.
먼저, 먼저 갈래? 아, 내가, 내가 갈게.
아니, 가!
어,
괜찮아,
어.
그냥 가야 돼, 그냥 가야 돼. 박으면 안 돼, 박으면 안 돼, 박으면 안 돼.
걱정마, 걱정마. 내가 언제 박았어?
밀었어, 밀었어, 밀었어. 그냥 가야 돼, 그냥 가야 돼.
아, 좋았어. 이제 끝났어, 끝났어. 그 터트리고 와. 나 일 등 할게, 그냥.
어,
응, 재미 좀 보다 와. 재밌다.
어, 같이 빠졌어. 오케이. 일 등 확정.
<laughs> 오케이.
어, 안 돼.
아우, 좋아, 좋아. 너무 완벽하고. 여러분들 이거 운이 군복 좋은데요? 기능성이네, 기능성. 어, 뭐야? 야, 군필, <laughs> 군필 왔다.
야.
충생! 동기야, 내가 저기 적에 정보를 좀 캐왔는데 일단 저기 다 못해. 걱정하지 마.
어, 쫄 필요가 없네?
그치?
어, 근데 저 패꾸는 좀 잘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아, 에이, 그거 사, 내 방송에서만 나타나서 내 방송만 해서 잘하니까 사람들이 그렇게 평가하는 거지. 뭐 없어. 아, 나 먼저 할게, 나 먼저 할게.
오야. 어, 가, 가. 어?
아, 괜찮아, 괜찮아.
오야. 괜찮아, 괜찮아.
뒤에 리타야.
일 등 고정이에요.
오케이. 나 이 등 고정. 백호야, 나와봐.
어,
훈련소 때 배웠던데 그대로 해. 야, 나와. 저 이 등 고정이에요. 오케이. 이 등 완료. <laughs> 오케이. 페코 제대로 수료를 했네.
원투 펀치.
나 간다. 야, 너, 너네 세 명 꼬인다.
꼴 일 없고요.
예.
어, 기모띠.
응, 들어가.
들어가. 응, 들어가.
응, 들어가. 응, 왔어. 응, 가, 가, 가.
어, 오빠 달려요.
어, 달려요.
자, 가자. 또 뒤에 뭔 일 난 거야, 또 저기는. 아니, 뒤에 상황 좀 보여줘. 나 재미가 없.
어, 알았어, 알았어. 이제 좀 끌고 올라올게. 어, 왔다, 왔다.
아, 이거 대기를 해야 되나, 여보? 아, 붕시 한번 해야지.
같이 하자. 붕시.
어, 망했고.
<laughs> 응, 이중 붕시.
자, 괜찮아요.
오야. 오, 망했다.
어이구. 아, 뭘 망해.
괜찮아?
음.
올라갈 수 있어요, 동기야. 좀만 기다려줘.
음. 그래 그래, 믿음이 중요하지.
나이스.
동기야, 이제 나 그냥 달리기 위험하니까.
어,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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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어.
내가 막아줄게. 오.
어, 괜찮아. 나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살아, 살아, 살았어, 살았어.
오케이.
하나 죽었다.
오케이.
어, 나 죽었어.
어, 괜찮아, 괜찮아. 무조건 일 등이야, 이거.
오, 아씨, 막을랬는데. 아, 아, 일 등 해야 돼, 무조건.
어, 아이, 뭐 일 등이야, 이거. 이 정도 거리는 뭐 서울에서 광주 가는 거리?
아, 일 등이네. 오, 너무 가, 너무 멀고?
어, 끝났네.
너 끝났네.
좋았어, 완벽했어.
칠십사 분 훈련병. 섭섭하다.
<laughs> 야, 동기야, 아이템 좀 좀 하냐?
아, 잘하지는 않고.
우리 딱 세 판만 해보자.
아, 오케이. 일 대일?
내, 아, 당연하지. 내가 좀 하거든. 진짜 조심하는 게 좋을 거야.
오, 이게보다 이게 더 좋다는 걸 알 텐데.
아니야, 안 통해. 아, 잠깐만. 아, 나 출 못 썼어. 아,
아하. 빠 먹었고요. 응, 또 먹고 잘 가.
동기야. 아, 동기야, 이거 좀 너무한 거 아니냐? 아니, 한 번쯤은, 어? 좀 봐주고, 어, 한 번쯤은 자석 같은 거 좀 맞게 해주고.
아, 어, 좀, 좀 이따, 어, 결승전 앞에서 가위바위보 한번 하자.
아니, 아니, 아이, 아이, 왜 그냐?
아니, 왜, 왜, 왜 그래? 왜 그래? 오,
<laughs> 음, 간다.
오, 오, 아까운데, 이거?
오다, 오다 걸려라.
아!
<laughs> 동기야, 괜찮아?
아! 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어, 이게 금괴란다. 응, 그런 거.
응, 잘 가고.
응.
유후. 응, 잘 가.
동기야,
응, 그런 거 없어.
바나나 잘, 잘 까네.
빠 있어. 조심해야 돼.
음, 그런 거 안 통해.
응, 통해.
음, 잘 깐다, 너. 운 좋다. 어?
이게 빠가 얼마나 좋은데. 유후. 동기야, 어디 갔어? 달걀 폭탄. 동기야? 리타는 아니지?
아이고, 줘. 너 사람 그렇게 건들면 안 되는 거 알아? 잘 가.
응, 미사일 쉴드야.
음, 또 가고.
어, 아, 쉴드야.
음, 또 가고.
어, 안 가고.
음, 음, 느려지고.
응, 해지하고.
어, 일미고.
응, 쉴드고.
어, 어, 여기다, 여기다가.
빠 있고, 빠 있고, 빠 있고.
응, 빠 먹, 응, 빠 먹었고. 응, 거리 멀고. 동기야, 왜 안 와? 빨리 와야 돼.
이끌어 달라고!
이끌어달라고? 아니, 나도, 나도 힘이 없는 걸 어떡해.
그래. 동기야, 자, 자사 한 번만 쓰게 해줘.
오! 어, 싫어. 어, 근데 우주 맞았어. 괜찮아. 빨리 와. 나 우주 맞았어. 빨리 와야 돼. 그래야 자석 빨려.
동기야. 아, 진짜 가기가 힘, 너무 힘들구나. 동기야.
어, 왜?
엄마한테 이른다.
어머니 나가셨는데, 지금?
우리 엄마.
아.
비켜.
어머니!
우리 아이템전 심리, 심리싸움 하자. 어, 아이템 심리싸움 어때?
심리싸움?
자, 이, 야, 이 앞에서.
어, 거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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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서.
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미안해. <laughs> 미안해. 투실이야.
한 판 남았어, 한 판.
어, 그래. 아직 한 판 남았어. 자, 이제 무슨 맵 하고 싶어?
줘, 방장!
알았어. 동기가 달라면 줘야지, 당연히.
안 통하지.
응, 뭘 안 통해?
뭐야. 응, 이런 거 안 통해?
응, 빠 먹어. 통했는데요, 이거? 통하는데, 동기야? 빨리 와줘야 될 것 같은데?
자석, 자석 한 입만. 진짜 자석 한 입만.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 자석 한 입만 주세요, 진짜.
나 계단에서 자석거리 줄게. 삼 렙 들어가서.
아.
여기서 줄게.
예.
빨아, 빨리.
어, 아, 이게 어디야? 음, 이게 어디야? 음, 아, 맞다. 이거 쉴드 많다? 쉴드 많아? 응? 음, 음, 커져, 커.
동기야, 잘 생각해야 돼. 나 부스야. <laughs> 나 부스야?
동기야, 나 타령할게.
동기야, 왜?
아, 쟤 아이템 에이스였어? 아, 그러니까 졌지. 아이템 에이스 아니었으면 이겼는데, 아, 아이템 에이스니까 내가 지지. 아, 그치. 동기야, 너 아이템 에이스 유저였어?
동기야. 어떻게 알았어?
그러니까 졌구나.
나 님들? 어?
아니었으면 내가 지...
아니야. 나 스피드, 스피드 유저야. 누가 그래?
민간인 여러분들이 그러는데? 그래, 이건 져도 되지.
그래서 동기야, 한 번 더 할 거야, 말 거야?
인호야, 씨발 그만해라. 인호야, 그쯤에서 그만둬라.
알겠다.
알겠다? 동기 컨텐츠 끝났다.
네.